프로는 호주머니에 넣어 챙기십니까? 무시당할 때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린 죽으심을 생각하면서 참으시는가? 이런 것들이요. 그런 것들이 바로 어떤 시간을 통해서 정리를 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주신 목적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주신 목적, 첫째는 읽어보세요. 시작. 교회 시대 성도들에게 영적 성장을 축구하는 목적이다. 영적 성장. 자, 그래서 추수되라, 추수. 추수. 익은 열매가 되어라. 그러니까 우리가 기를 써야 될 곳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기를 써야 될 것. 기도했다 하면 그 목적을 상실치 아니하고 기도해야 될 것이죠. 아, 하나님의 성령이 나를 회개하라 하시는구나. 열매 맺으라 그러시는구나. 이렇게. 그러면 교회 시대 성도들은 요한계시록을 읽어가면서 영적 성장을 촉구해 주시는데 대환란에 들어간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승리의 비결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어떻게 승리해야 되는지, 적그리스도와 어떻게 싸워서 이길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쭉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할렐루야. 네, 그래서 교회 시대 성도들에게 뿐 아니고 대환란에 들어가는 통과 성도들 모두에게 익은 열매가 되라고 하는 거. 그러면서 대환란이 얼마나 끔찍합니까? 전무후무하죠? 그래서 지혜, 위로, 용기, 소망을 주시기 위한 책이 계시가 요한계시록이다. 계시록 읽으면서 막 무섭게 해갖고 그러니까 다 갖다 바쳐, 다 갖다 바쳐! 막 하는 사람은 이단 교주급이죠. 계시록을 읽어가면서 이거 함부로 읽는 줄 알아? 그냥 벌벌벌 떨면서 읽어야 된다고만 한다면 그것도 반쪽이죠. 대환란도 있지만 우리를 소망 가운데 천국으로 인도해 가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거기서 봐야죠. 거기서 지혜, 위로, 용기와 소망을 주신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 땅에서 고통과 어떤 환난 속에 연단을 받고 있다면 우리는 절망해야 됩니까? 비관해야 됩니까? 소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할렐루야. 네, 요한계시록 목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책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열 가지 목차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서론과 그리스도의 환상. 이게 일 장에 나와 있고요. 이 장, 삼 장 시작. 일곱 교회 주신 주님의 편지. 사 장 천상낙원 본부가 기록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오 장에서 칠 장, 팔 장까지, 팔 장 육 절까지 대환란 준비 과정과 보충 계시. 팔 장 칠 절에서 십이 장 천삼 년 반 환란과 보충 계시. 십삼 장에서 십구 장 후삼 년 반 환란과 보충 계시. 이십 장 일 절에서 십 절 천년왕국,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백보좌 심판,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장 오 절 신천지, 아 나머지 마지막 경고, 이렇게 해서 십 대 제목으로 분류를 해볼 수 있습니다.
어떤 분도 뭐 여기가 성경이구만, 여기가 그냥 그냥 하나님이네 막 이렇게 비, 비난하는 그런 분도 과거에 계셨어요. 뭐가 십, 뭐가 십 대야, 뭐가 십 대 막 이러면서. 아니, 이십 대도 될 수 있고 삼십 대도 될 수 있어요. 잘 전달하기 위해서 정리를 해서 이렇게 구분을 해서 요약하고 정돈해서 전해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십시오. 네. 그래서 그런데 이제 분명해야죠. 저게 맞아야죠. 그래서 아 이게 뭐야, 보충계시가 있네, 대환란 준비가 또 있고 환란도 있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전체적으로 보니까 어, 시대적 순서에 따라서 시대적 순서에 따라서 계시록이 진행되고 있구나 라는 거는 벌써 이렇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네, 쭉 진행하면서. 그래서 자, 여기를 이제 한번 보십시오. 중심계시가 있다. 그냥 쭉 시대적 순서에 따라서 진행되는 중심계시가 있다. 그러면 보충계시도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확인해 보겠습니다. 칠 장을 한번 보세요. 칠 장. 요한계시록 칠 장. 드디어, 드디어 펴봤습니다. 칠 장은 이 일 후에 라고 시작하고 십칠 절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고 끝납니다. 칠 장은. 그런데요, 육 장에 보니까 육 장, 육 장 일 절에 일을 떼시는 게 나와요. 하나를 떼고 삼 절에 몇 절, 한번 얘기해 보세요. 삼 절, 둘째 일, 오 절, 칠 절, 구 절, 그러면 이제 곧 여섯째 인을 떼야 돼요. 십이 절? <laughs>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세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일곱째 인을 떼는 거예요. 일곱째 인이 칠 장에 나와야 되는데 팔 장, 일곱째 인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칠 장은 인을 쭉 떼가시다가 칠 장은 삽입해 놓으신 계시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보충계시다. 이런 게 장이, 전체 장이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저기 빨간 글씨 칠 장과 십이 장은 전체가 보충계시입니다. 칠 장과 십이 장은 전체가 보충계시. 그 다음에 한 장 속에 팔 장 삼 절에서 오 절 같은 거, 이런 것들은 그 팔 장 속에 들어가 있는 보충계시. 나중에 다 자세히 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먼저 해봅시다. 어, 늘 제가 요한계시록을 증거할 때는 이걸 반드시 합니다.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사 장, 오 장, 육 장, 칠 장, 팔 장, 십일 장, 십이 장, 십삼 장, 십구 장 이렇게.
그래서 이것들이 다 뭐냐면은 사장에는 지휘소, 지휘본부가 나옵니다. 지휘본부. 이제 대환란을 이끄실 지휘본부 천상장관. 오 장은, 오 장. 어린 양이 등장하잖아요. 어린 양. 이제 나중에 다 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여기는 지휘관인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 오 장. 그리고는 실제로 이제 팔 장부터 대환란인데요. 전 삼 년 반인데, 전 삼 년 반 환란이 시작되는데, 요 팔 장부터 시작되는 이유는 이제 좀 이따 다 설명할 겁니다. 육 장에서 환란의 재료들을 소개한다. 환란의 재료들. 재료들을 보여주세요. 그리고요, 요 칠 장이 중요하다. 칠 장. 요게 대환란이에요. 전 삼 년 반, 요건 후 삼 년 반. 요건 후 삼 년 반. 저기 나와 있죠? 후 삼 년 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전 삼 년 반, 후 삼 년 반. 그런데 요 칠 장과 십이 장, 요게 한 장 전체가 보충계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칠 장은 뭐냐면 교회 시대와 대환란 시대, 교회 시대와 대환란 시대 그 구원되는 사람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교회 시대, 대환란 이런 것들을 한 번에 쓱 정리하고요. 십사만 사천과 큰 환란에서 나오는 사람들인데요. 싹 정리하고 대환란에 들어가게 하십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을 하나님은 분명히 구원에 이르게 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주시면서 소망과 위로를 주시면서 대환란에 들어가게 하신다. 그 뜻입니다. 그 다음에 후삼년은 더 끔찍한 환란이잖아요. 전무후무한 정말 끔찍한 환란. 그러므로 십이 장은 천국 전체를 정리하는 거예요. 천국. 해를 입은 여자와 그 발 아래 달이 있는 천국 전체. 이걸 쭉 정리하면서 이제 모든 걸 다 잃어버려야 돼요. 후삼년반 때는요. 재산도 가족도 다 잃어버려야 돼요. 명예도 부도. 그러므로 천국이 확보되는 걸 확실히 보여줘요. 십이 장에서. 그리고 십삼 장이 대환란에 들어간다. 여기 보충계시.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가? 이해가 잘 모르겠습니까? 이해가 이천십사 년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일단 적어놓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보충 계시가 있고 시간, 시간의 흐름에 따라 계속 진행되는 중심 계시가 있다. 이 정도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확인해 갈 것이니까요. 요한계시록에 나온 숫자가 있습니다. 세 번째, 기초적 견해 가운데 세 번째, 요한계시록에 나온 숫자. 뭐가 생각나세요, 권사님? 요한계시록에 나온 숫자. 아, 그러니까 십사만 사천, 십사만 사천. 또 뭐가 생각났습니까? 이백육십육. 또 뭐가 생각났습니까?
수도 없이 생각나죠. 뭐 일곱 뿔, 일곱 눈, 뭐 일곱 대접, 일곱 나팔, 뭐 일곱 인, 네, 열둘, 뭐 여러 가지 숫자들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삼분의 일, 뭐, 어, 그 다음에 마흔두 달, 천이백육십 일, 일곱 머리, 열 뿔, 뭐 이런 것들, 두 뿔 짐승, 이런 숫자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숫자들을 어떻게 봐야 되냐 하는 거죠. 그래서, 어, 많은 사람들이 상징수다 이렇게 얘기하기, 얘기합니다. 상징수. 그래서 제일 대표적인 걸 십삼만 사천 상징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또 뭐냐면 일곱이라는 숫자는 완전수다. 그래서 일곱 영, 이게 완전한 영이니까 하나님의 영, 성령이다. 이렇게 거의 그렇게 아마 정말 많은 이들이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말이죠. 그렇게 해석할 근거가 있을 때 그렇게 해석한다면 참 좋겠어요. 근거가 있을 때. 근거가 없다면 누가 그렇게 해석하라고, 누가 그렇게 허락했죠? 누가 그렇게 명했죠? 상징이라고 누가 풀라고 하셨죠? 그런 해석할 근거가 없다면 놔둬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응? 십사만 사천 너무 적잖아요. 그러니까 상징이죠. 이렇게 풀어간다면 논리가 맞습니까? 자기가 못 들어가서 상징으로 풀어버린다면 아집적인 거 아니겠어요? 그냥 놔둬야 돼. 놔둬야 돼. 십사만 사천은 셀 수 있어서 십사만 사천이고요. 나머지 큰 무리 칠 장 뒤에 나오는 거 셀 수 없는 무리이기 때문에 셀 수 없는 무리라고 한 겁니다. 그런데 십사만 사천은 상징이라고 누가 그러라고 그랬냐고요. 그러니까 이게 아집적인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놔두셔야 된다고 봐요. 일곱 영 완전수다, 완전한 영? 그래, 뭐 그렇게 넘어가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 겁니까? 일곱 대접. 완전한 대접이지 뭐 그거. 일곱 인 완전한 인. 일곱 나팔 완전한 나팔. 그러면요, 일곱 눈은요, 일곱 눈 완전한 눈이지 뭘 그래? 완전한 눈. 그러면 더 문제가 심각한 게 나와요. 일곱 머리 열 뿔 짐승은 그럼 어떻게 풉니까? 머리가 완전한 거라 그거. 머리가 완전해. 적그리스도를 말하는데 머리가 완전해요? 완전한 머리? 너무 무리한 해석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겸손히 풀 수 있는 근거가 있으면 풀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사 절에 보면 한때, 두때, 반때라는 숫자가 나와요. 이제, 이제 찾아볼 겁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이 장 십사 절 한때, 두때, 반때. 그럼 요 때가 뭐냐? 때, 세 때 반이 다 더하면. 그래서 다니엘서 십일 장 십삼 절, 다니엘서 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 한때 곧 한 해라고 하는 해석의 근거가 나와 있어요. 아, 때를, 한 해를 때로 더했구나. 그래서 삼 년 반이 나오는 거죠. 세 때 반은 삼 년 반.
근거가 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결론 짓기를 이렇게 지을 수 있습니다. 읽어보실까요? 상징수라 해석할 근거가 없다면 그냥 놔둬라. 실제수로 놔둬라는 거예요. 그게 기본적인 근거. 기본적인 근거. 아, 그러면 너무 작잖아요. <laughs> 그렇게 뒤로 해석하려고 그러면 안 됩니다. 맞춰, 껴 맞춰보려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놔두십시오. 하나님이 정하셨으면 그냥 이루어지겠죠. 네. 다만 열심을 품, 품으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이라고 하는 이 수가 나오죠. 그래서 일곱인을 떼고 그 다음 일곱 나팔 재앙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마지막 일곱 대접 재앙이 떨어진다. 이렇게 일곱 대접, 일곱 나팔, 그 전에 일곱인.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일곱인은 아까 말씀드린 육 장에 나와 있어요. 재료 준비다. 그리고 대환란은 모두 뭐로 끝나는 걸까요? 뭐로 끝나는 걸까요? 일곱 나팔 재앙으로 끝난다. 그런데 일곱 나팔 재앙의 끝에, 제일 끝에, 후삼년반 끝에 일곱 대접 재앙이 쏟아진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일곱 번째 나팔이 부러지면 후삼년반인데 그 후삼년반 끝에 일곱 대접 재앙이 떨어진다. 그래서 부속된 재앙이 일곱 대접 재앙. 이렇게 정리하면 계시록을 쭉 읽어갈 때 벌써 뭐 벌써 시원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일곱인은 준비, 준비, 대환란 준비. 일곱 나팔은 집회, 일곱 대접 재앙은 종결이다, 종결. 이걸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는데 그런지 아닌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관건이, 중요한 관건이 있습니다. 뭐냐면, 그러면 목사님, 육 장이 재료 준비고 대환란이 아니라고 하는 근거가 있습니까? 팔 장 칠 절부터 대환란이라고 하는 확실한 근거를 알려주십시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곱인 준비요, 일곱 나팔은 집행의 근거를 지금부터 세 가지로 말씀드릴 겁니다. 첫째는 자, 육 장을 한번 빨리 보세요. 지금 육 장, 육 장. 계시록 육 장과 팔 장을 비교해 보는 겁니다. 계시록 육 장을 쭉 보십시오. 적으시는 분들한테는 좀 죄송합니다. 시간이 급해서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시면 저거는 피피티를 목사님들에게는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육 장에 보니까 육 장에 쭉 나와 있습니다. 뭐 어린 양이 일곱인의 하나를 떼시는 그때 내가 네 생들 중 하나가 우레 같은 소리로 해갖고 쭉 나와요. 그 다음에 둘째인 셋째, 다섯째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팔 장에 일곱째 인을 떼요. 팔 장에 일곱째 인을 뗄 때 하늘이 밝혀지니 고요하더니, 그리고 어 근데 일곱 천사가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칠 절에 칠 절에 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팔 장 칠 절 시작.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서. 아니 같이 읽자고요. 함께요. 시작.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서 땅에 쏟아지매. 이렇게. 그래서 육 장과 칠 장에 아주 확연한 차이점 하나가 발견됐습니다. 뭡니까? 육 장에는 천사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팔 장은요? 천사가 가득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환란 때는 재앙을 쏟아붓기도 하고 그래야 되거든요. 마귀와 싸우고요. 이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린 양 예수님 혼자 그냥 여기 뛰고 저리 들뛰어 다니시면서 막 싸우고 대적 갖고 대적 막 또 갖다 붓고 막 이렇게 하신다고 생각은 못 하시겠죠? 아니, 부리는 종들이 누굽니까? 히브리서에 부리는 종들이 누구냐고요? 천사라고요. 천사. 그래서 영계의 일꾼들이 천사들이에요. 예수님 휘하에 수많은 천사들을 얼마든지 거느리고 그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 열두 명이나 더한 천사들을 불러갖고서 다 심판할 수 있는 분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육 장에 보니까 인을 탁탁 떼긴 떼지만 천사가 없다. 말이 한 마리씩 탁탁 나오는데 그냥 나와. 천사가 없어. 팔 장에는 막 나무를 빠바바 보니까 재앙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야. 물들 안에 바다에 땅에 막 떨어지는 거야. 배 막 떨어지는 거죠. 환란이 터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육 장은 준비라고 하는 게 확실하다. 이해가 되십니까? 네. 그래서 천국은 질서가 정확히 이루어지는 곳이에요. 예수님이 그런 재료 갖고 쏟아붓고 뛰어다니시지 않으세요. 왕이세요, 그분은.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읽어보겠습니다. 네 생물과 천사들의 관계를 한번 보자. 그래서 육 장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육 장을 다시 한번 보세요. 어린 양이 인을 뗄 때 거기 누가 등장합니까? 하나를 떼시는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노래소리같이 말하되 보라 이렇게 하니까 흰말이 탁 등장합니다. 삼 절에 둘째 인을 떼실 때 둘째 생물이 오라. 네, 그 붉은 말이 나옵니다. 다섯째, 아, 자, 오 절 셋째 인을 떼실 때 네, 셋째 생물이 오라 검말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네 생물이 등장하면서 천사들이 등장하지 않고 오라 하면서 말들만 나와. 말들만. 이게 뭡니까 지금? 인봉한 책을 예수님이 떼시는 겁니다. 오 장에 인봉한 책을 받으시고 육 장에 떼세요. 인을 하나씩 떼. 하나씩 뗄 때마다 말 한 마리가 착착. 요한, 요한 사도가 볼 때 환상으로 보여주세요. 착착. 말 한 마리. 스가랴서에는 말들이 나와요. 흑마들이, 백마들이, 복수가 나오는데 요한계시록에는 스가랴서 육 장에는 복수가 나오는데 계시록에는 지금 육 장에는 단수로 나와요. 이게 뭐냐? 샘플이라는 겁니다. 샘플, 샘플, 재료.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런 걸로다가 환란을 진행할 것이다. 네 생물은 그럼 뭘까요? 네 생물. 자, 보십시오. 십오 장 칠 절 한번 보십시오. 십오 장 칠 절. 십오 장 칠 절. 시작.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세세에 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큰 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에게 주니, 요 일곱 천사가 십육 장에 하나씩 쏟아붓는 겁니다. 아하, 아하, 야, 네 생물의 역할이 먼저 등장했습니다. 어린 양 예수님이 왕이시죠. 할렐루야. 네, 이분이 왕이세요. 그런데 예수님이 직접 천사야 와라 라고 대적 어딨냐? 이거 가서, 이거 갖고 가서 쏟아. 예수님이 직접 주세요? 그러지 않죠. 중간에 천사에게 이제 명을 하시는데 중간에 등장하는 인물이 있다. 등장하는 영물이, 인물이 아니고 영물이 뭐겠어요? 네 생물이에요. 네, 네 생물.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이렇게 하기 원한다 하니까 네 생물의 욕을 받아서 천사에게 주는 겁니다. 샘플도 예수님 딱 뛰자 샘플 하나 딱 보여주는 거예요. 네 생물이 딱 오라 하면서 샘플 하나씩 착착. 아, 피서관이구나. 아무것도 안.